꼰대.
좀 이따가, 나도 한 40분쯤에 끄게. 씨발, 또 5등. 5등 걸렸다, 5등. 씨발. 에이. 뭐가 부럽다는 말입니까?
비교할 수 없는 사랑, 비교할 수 없는 설렘, 바로 그게 나에겐 그래요. 뭐라고 말하려 해도
뭐가 부럽다는 말씀이세요?
다가 건넨 평범한
달콤한 사랑으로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했죠.
드립니다. Sweetest Love.
You make me feel good. It's a really good time.
아, 그래, 정진아, 전화 좀 주라, 전화 좀. 그래, 종진아, 전화 좀 주라. 전화 살렸거든. 어, 전화 좀 주라.
입술에 닿은 그대 느낌은 아직도 내 맘을 설레이게 하는 그대도 나를 사랑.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형님, 종진입니다.
아, 그래, 종진아, 니 뭐, 구포이동에 럭키상이 안 와.
그럼 모릅니다, 형님. 주소 좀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어, 그냥 저 어디고, 구포이동에 맥도날드 가달라고 하면, 어, 그거 안다.
네. 구포이동 그 맥도날드 앞에요.
어, 맥도날드 바로 뒤편에 있거든.
네, 럭키상에 가자면 됩니까? 그 티맥으로 잡으면 되겠네요.
어, 그냥 저 구포이동에 맥도날드, 그 앞으로 오면 돼.
지금 출발하면 되겠습니까?
어, 아, 10시까지.
10시까지.
어,
그러면은 35분이나 40분 정도 잡아야 되겠네요.
어, 어, 그래, 뭐, 아빠님이랑 엄마님이 오신다고 하거든.
예, 예.
어, 그래, 좀 이따 보자.
알겠습니다.
어,
예.
어, 그러니까 목소리는 정상이고, 어? 어? 어, 씨발, 목소리가 왜 이렇게 정상이야?
얼마나 더 살아야 하겠어요. 그대와 함께라면
씨발, 존나, 어, 존나 반전이네.
숨겨린 가슴 속에 살며시 그대 다가와 아름다운 사랑 채워주셔요. 해맑은 미소는 머리가 살아인 건지 나는 알고 싶어요.
눈에 띄는 내 모습.
자꾸만 이 마음 알아줘요 베이비. 언제까지라도 그대만을 사랑할 수 있죠. 아직 어리다고 하지만 그대에겐 사랑이고 싶은 마음 왜 몰라요 베이비. 수줍은 소녀의
I love you. 10시까지 나가야 된다, 10시까지. 아니, 나중에 갔다 와서. 아, 지금은 안 돼. 어제 놀다 왔어. 어제 놀다 왔는데 뭘 또.
소중한 시간의 의미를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클레오와 함께 좋은 시간 되세요. 클레오, good time!
그래, 럭키 상가, 그래, 앞으로 온나, 종진아. 그래, 천천히 와도 된다. 천천히 와도 돼. 빨리 안 와, 급하게 안 와도 돼. 급하게 안 와도 된다. 급하게 안 와도 된다.
뭐야?
아니, 아니.
이야, 아이고, 시끄러 댕김이 10만원.
시끄러도 오빠가 갑자기?
아, 형님.
시끄러도 오빠. 뭐야? 아까 내가 이거 밟아서 미안하다.
아, 시끄러 댕기 고맙습니다, 형님.
누가 그래가지고 미안하디.
아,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형님.
실크로드 오빠. 럭키 상해로 온나. 왜 오랜만에 왔어?
아, 아, 시끄러 댕기.
실크로드 오빠야.
아니, 내가 아까 전에 형님, 뭐, 그냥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병학이 형이랑 시크 형님한테 내가 문자 남겼거든.
아, 연락했었어? 아, 그래?
아, 고맙습니다, 시끄러 댕기. 아이, 괜찮다. 어, 괜찮다. 신경 쓰지 마라. 그니까 뭐, 축구품 되지, 뭐, 씨발, 그.
그건 안 되지. 좀 닦았나 보자. 아니, 저거 쓰면 안 되나, 비니 같은 거. 그냥 추운데 안 벗고.
아, 그냥 이것을 한다. 아, 차이나 아니다. 아, South Korea. 어, South Korea 맞나?
시끄러워, 형님. 언제든지 편하게 오십시오, 형님. 예, 형님, 저는 언제든지 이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형님. 병학이 형이랑 시끄러워 형님 생각나가지고 제가 문자 남겼습니다, 형님.
그러니까 병학이 오빠도 답장 없었어?
아유, 답장 왔었지, 병학이 형님도.
아, 진짜? 뭐라고 지금?
아니,
목소리는 정상이네. 이래 보니 그래도.
아니, 너무 정상적이라서 깜짝 놀랐어.
아니 반전이라고 해야지. 반전.
아, 술을 안 먹으니까 좀.
이거 지금 하면 안 돼.
하자. 저 앞에 있네. 오늘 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만남이 있어가지고, 저 친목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좀, 예, 편한 사람끼리 만나갖고, 어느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제가 먹고 살려면은, 예.
아.
<laughs> 나도 어쩔 수가 없네. 어? 진짜 흘렀네.
약! 헐.
예, 진짜 흘렀네.
약도 흘리고야. 뭐.
아이, 감사합니다, 당당이님. 나는 약 흘린지 몰랐어.
한다.
예, 예. 아유. 아, 지금 오줌 다 싸놨네.
네가 앉아봐, 내가 닦을게.
와, 진짜 건조하다, 근데 집이. 아우.
나도 느껴지더라, 오늘따라.
어.
아, 입술이 이래서 그런지. 안 보이지? 나와봐.
아, 그럼 저거라도 발라라, 립밤 저거라도.
아, 됐어. 줘봐, 줘봐, 그냥.
아니, 와, 더럽나.
아니, 여기만 살짝 가리. 아니, 입술 발라. 맨날
<laughs>
왜 그래? 더러운 뽀뽀 어떻게 하노? 어? 자, 뒤에 저기 좀 닦아라, 내.
예, 기정님.
저기.
어디?
거기 조금만, 거기 내가 생각 다 있어.
아. 아, 지지 어서오고. 했던 날.
이거 내줘. 이거 다 났었지?
아, 니 들어와라.
내줘. 어.
아, 602715님 어서오세요. 예, 저희 저 구독자분들이랑 이 만남 있어가지고, 예, 45분에 종료할게요. 시크로댕님, 항상 인기 있을 테니까 편하게 오십시오, 형님. 형님, 후원해주셔서 그런 말 아닙니다, 형님. 예, 편하게 오십시오, 형님. 항상 저는 이 자리에 있겠습니다, 형님. 형님이 저한테 그랬지 않습니까? 니 때문에 내가 산다고, 웃는다고. 예, 저는 항상 이 자리에 있겠습니다, 형님. 편하게 오십시오, 형님. 오고 싶으면 오고, 오기 싫으면 안 오고, 예, 그러시면 됩니다, 형님. 형님, 이 말은 진심입니다, 형님. 아, 그래, 그래, 천천히 오나, 천천히. 어, 안 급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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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급해. 천천히 와. 그래, 알았다.
누구? 종진이?
예, 45분에 종료할게요.
그래, 종진아. 좀 이따가 봐.
예, 시끄러도 형님. 형님 채팅을 잡아야 스피너를 올릴 수 있습니다, 형님. 형님, 그냥 편하게 오십시오, 형님. 진짜 진심입니다, 형님. 예. 어, 뭘,
그거 없나? 그거.
뭐. 아,
여기 안 깔려있나? 아, 내 걸로 되지. 문자 왔어?
어.
응. 아, 오빠 채팅 쳐. 채팅 쳐야지 기수가 달아줄 수가 있어. 점만 찍어라, 점만, 오빠. 나 시크로드 오빠 올 줄 알았다. 기다리고 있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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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님, 예, 고맙습니다, 형님.
가자.
안 바쁘다. 여기서 5분밖에 안 걸린다. 기다리라. 예, 맞습니다. 저 아프리카 있을 때, 예, 한 10년, 11년 됐습니다, 형님. 아, 원이 어섰나. 아, 이게 이상하노. 그랬다. 어, 지금 팝콘 안 한다. 배고프다고. 아따, 맛있는 거 먹자. 아, 종진아.
예, 출발했습니다.
아, 그래, 럭키상위로 바로 왔네.
예, 지금 택시 잡아놨거든요.
어, 그래, 밖에서, 이때, 그리고 노상에서 묵고 있을게.
아, 오늘은 좀 많이 나가네.
도착하면 바로 전화드리겠습니다.
어, 그래.
예, 감사합니다, 형님.
아, 안에서 먹자, 안 된다.
아, 밖에.
아, 감기 걸린다, 나. 지금 안 그래도 다시 이상하구만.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여보세요?
어, 아빠야, 내다.
아, 형님, 전화 물어봐 또 왜 바뀌셨어요?
아, 내 지금 폰이 내 세 개잖아, 세 개.
아, 그래요, 형님.
내, 지금 우리 출발한다. 럭키상인 왔네.
아, 예, 전 거의 다 갑니다.
아, 알았다. 지금 나갈게.
아, 네.
예, 아, 예, 예, 시끄러댕이 다음에 그 채팅 잡으시면 그 스팬 올려드릴게요, 형님. 일단, 예, 구독자, 예, 예, 만남 있어갖고, 예, 지금 나갑니다. 예, 다들 주말 잘 보내십시오. 예, 좋은 밤 되세요.